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우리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오늘 새벽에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로부터 <clears throat> 십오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이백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찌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예, 오늘부터 이제 민수기, 어, 민수기를 새벽에 보게 될 것입니다.
어, 민수기 전체는 크게 세 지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광야로 진군을 하는, 이 진군을 준비하는 작업을 한 어, 시내산입니다. 그게 첫 번째 장소고요. 두 번째는 불평으로 가득한 바란 광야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잘 알고 있는 모압 평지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은 시내산을 출발해서 바란 광야로 이동하는 과정 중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이 광야의 진군을 불평과 원망으로 시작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은 소위 다베라 사건이다라고 불리는 그 사건을 다룹니다. 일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라고 하죠. 어, 왜 백성들이 원망했는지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원망의 이유, 원망의 배경 하나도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이 민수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의 내용의 문맥 속에서 오늘 본문을 읽는다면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이 원망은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리더십들을 다 준비해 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또 말씀을 주시면서 이스라엘을 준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불만을 품을 만한 어떤 요소도 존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앞에 악한 말로 원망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원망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불평하다, 원망하다 뜻만 있는 것이 아니고 수근수근거리다라는 뜻도 들어있습니다. 말하자면 지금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을 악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건 악한 것이다 라고 수근수근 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민수기 십 장까지의 내용을 쭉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선한 일을 행하신 것밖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행위를 보면서 뭐라고 판단을 하냐면 악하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선을 그들은 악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먼저 이것이 죄의 본질이라는 점을 생각을 하고 넘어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시는 것을 악하다라고 수군대는 것, 하나님이 봤을 때에는 선하고 좋은 것인데 내가 봤을 때에는 악하고 나쁜 것이라고 보는 것, 이것이 오늘 수군대는 내용이고 원망의 뿌리고 그것은 곧 죄의 본질을 이야기해 줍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불평하는 이 죄악의 깊은 뿌리는요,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의 이 아담의 죄악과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아담이 보기에는 뭔가 불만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악과를 못 먹게 했으니까 그런 거죠. 내가 할 만한 것들을 하지 못하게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악과를 왜 주시느냐? 단순히 그 과일을 먹지 말라는 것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 먹지 않음으로 죽지 말라라고 하는 거였죠. 그런데 아담이 봤을 땐 먹지 말라는 것에 방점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봤을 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게 악하게 보이는 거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속의 땅으로 온전히 인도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선을 이스라엘은 악이라고 수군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을 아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아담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영원하게 살 수 있는 땅, 그 에덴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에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할 수 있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 선으로 인도하고 계시는데 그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악한 말로 수근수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악의 결과는 오늘 본문의 여호와의 진노하심과 불의 심판입니다. 일 절 하반부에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이 구약에서 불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날 때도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만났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밤에는 불기둥으로 당신의 임재를 드러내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불평불만을 하자 그 임재의 상징인 불이 심판의 도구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진노로 불이 붙었는데 불이 어디에 붙었냐고 하냐면 이스라엘 진영 끝에 불이 붙었다 얘기하죠. 정확하게 무엇을 태웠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영 중심이 아니고 끝을 태우신 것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경고의 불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불을 진화했던 건 모세의 기도였습니다. 이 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우리들은 여기에서 그리스도를 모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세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가 임했을 때 여호와의 진노와 심판의 불을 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안에서는 중보자 모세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는 중보자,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고 우리를 대변해주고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인도할 수 있는 중보자가 필요하다. 그게 이제 구약에서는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까지 가는 이 광야의 여정에서는 모세인 것이고, 신약에 와서는 결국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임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임을 구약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한 가지 지혜를 더 엿볼 수가 있죠. 그것은 이스라엘은 불평했지만 모세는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 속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가까운 가족 또는 지인들에게 불평 혹은 짜증을 드러내시는지, 아니면 기도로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시는지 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삶 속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불평과 원망, 짜증보다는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삼 절입니다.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 장소 이름을 다베라다 불렀습니다. 다베라는 불이 타다, 불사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의 불이 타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지어진 거겠죠. 이름을 이렇게 명명하는 것은 그 사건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는지, 언제 불살랐는지 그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다음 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다베라 사건의 교훈을 이스라엘은 잘 못 배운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멸로 이끈 사건들을 우리들이 보게 되는 거죠. 사실 민수기에서 드러난 불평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이 출애굽기 사건 때에 불평의 이야기들이 반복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기와 이 민수기의 상황은 좀 다르죠. 이 백성들은 이제 막 어, 출애굽, 이집트에서 막 나온 백성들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광야에서의 어, 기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 홍해를 막 건넜을 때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요, 백성들이 물을 달라고 불만합니다. 그때는 하나님이 공급도 해주시고 그들과 함께 해주세요. 아직 언약도 맺지 않았고 광야 생활에 막 들어섰고 불편한 것이 많기 때문에 일종의 편리를 봐주신 거죠. 하나님이 필요도 채워주시고 편리를 봐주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언약도 맺었고요. 다른 모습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니 심판하시는 거죠. 이번엔 만나에 대한 불만을 털어놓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나올 때 기록을 보면 다른 인종들도 같이 나, 따라 나왔다 기록합니다. 이 인종들이 섞여 사는데 탐욕을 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기에 곧 합류해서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불만을 표합니다. 사 절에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그리고 오 절 이하에 이집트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 참외, 부추, 파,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난다 불만을 표합니다. 그런데 이집트에서 먹은 음식이 값이 없다? 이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 고된 노역의 대가였고 만나야말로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집트가 물질주의와 풍요, 땅의 것을 상징한다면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이 충돌한 거죠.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좋은 것들을 이들은 지겨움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기적을 매일매일 경험하면서도 그들은 감사할 줄 몰랐던 거죠. 십 절 보시면 백성의 온 종족들이 만나 때문에 이 장막문에서 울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여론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인 것입니다. 일종의 공개적으로 항의하는 모습인 거죠. 시위입니다. 이걸 보고 모세도 기뻐하지 않았지만 더 두려운 건 하나님의 진노가 심히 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집트를 그리워하지만 실제로 이집트 생활 중에 그들은 신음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구원을 해주었는데 다시 이집트를 언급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불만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은 매일 만나를 거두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운 손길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공급하심, 하나님에 대한 불만을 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오늘은요, 그렇게 되면 안 될 것입니다.
찬송 중에요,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라고 하는 찬양이 있죠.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일 절 가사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복과 은혜를 매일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때에 따라 또 상황에 따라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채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모세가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스라엘 백성의 불평은 사실 아까 보았던 것처럼 모세의 중보 기도로 이어져야 하는데 이번에는 양상이 좀 다르게 전개됩니다. 그 끝도 없는 광야에서 끝도 없는 백성들의 불평에 지쳐가는 거죠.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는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짐이 너무나도 버겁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버겁던지 이 모세는 십이 절에서 내가 그들의 부모입니까? 내가 그들의 어미입니까? 왜 이들을 나에게 맡기셔서 나로 하여금 이런 버거움을 견디게 하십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한 공동체를 이끄는 것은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한마디지만 이 공동체의 리더는 수많은 소리를 듣는 거죠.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소리를 모으는 건 역시 리더가 하는 일입니다. 버겁고 무거울 것입니다. 그러니 공동체의 리더들, 특별히 교역자들과 그리고 셀장님들 위해서 맡은 일이 너무 버겁지 않기를, 무겁지 않기를, 탈진하거나 낭망하거나 쓰러지지 않기를 기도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모세는 답답한 마음을 계속해서 토로합니다. 십삼 절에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성경학자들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을 때 인구를 대략 이백만 명 이상이 되었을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이 모세가 이 이백만 명에게 고기를 줄 수 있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 앞에서 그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고 마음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심지어 모세는 십오 절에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는 그 백성들의 아우성을 듣고 있자니 죽고 싶을 만큼 괴로운 겁니다. 그리고 오늘 비록 본문의 모세는 그에게 맡겨진 것, 그 사명이 버거워 하나님께 죽음을 선택하겠다라고 외쳤지만 우리들의 온전한 구주 되신 예수님께서는 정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오늘 이 하루 시작하면서 이 사실을 기억하고 붙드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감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이미 받은 넉넉한 구원과 사랑을 다시금 붙드시는 오늘 하루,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들 속에서 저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불평하며 원망하는 그러한 모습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 자신을, 우리 가정을, 우리들의 직장을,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어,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음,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삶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두 번째로 하나님 허락하시는 복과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돌아보시고 힘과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같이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또 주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부터 인수기를 통하여서 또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또 기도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선한